여러분!
아휴.
억울합니다.
어?
제가 죄가 있다고요. 유전무죄, 무전유죄.
와, 환장했다 진짜. 그래.
외톨이야, 외톨이야. 딸이 나라뚜.
앉아 임마, 구석에 놔.
오늘 하루를 정리하도록 하죠.
정리하지 마. 뭘 준비해왔네, 이 뭐야?
샵 법원, 샵 판사, 샵 티스푼, 샵 요플레이, 샵 뚜껑이 맛있어.
어? 아니, 아니야. 아니. 와, 미치겠다. 야, 이용진이, 너 오늘 진짜 빼도 박도 못해. 너 난동부릴 때 옆에 있던 목격자를 데리고 왔어, 임마.
예!
자, 도끼 들어와.
Yo! Everybody! 날 따라 손머리 위로 위아래로 흔들어 제끼버려! 화이스! 화이스! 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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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! 손등에 흔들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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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et's go! 소리 질러! Let's go! 안녕하세요. Let's go, man. Yeah. Let's go, man.
야, 그래. 내가 뭐 이제는 모든 걸 다 이해할게. 그치만 여기 실내고 또 법정인데 그 선글라스는 좀 벗어야 되지 않나? 어?
아 이거 아 이거 약간 힙합 이거 스웩 있는 거라 이거 벗으면 안 되는데 멋져 보이잖아요. 이렇게 딱 이거 벗으면 굉장히 이렇게 모질이 같은 느낌이 약간 이게 모질이 같잖아요.
뭐야? 야, 이상하구나.
그래서 약간 좀 숙을 써야 힙합 느낌이 나는데 아니면 모질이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다른 이렇게 약간 모질이 같아가지고 약간 힙합.
그래. 그래. 아, 그래. 아, 뭔지 아, 이해는 간다. 아, 모자라네. 아, 그래, 그래. 저, 제정신이야, 이거.
아 예, 아, 아 죄송해요.
법정이라고.
약간 아, 냅두세요.
와, 여기 왜 올려, 여기를 또 이걸.
저 올려.
아, 미치겠다.
아, 잘, 잘, 잘 쓸게요.
신성한 법정이다. 정신 차리고. 거기서 이용진이가 그 스님들에게 가발 씌우면서 난동을 부릴 때 옆에 있었다고 증언을 했잖아.
예. Let's go. 예. 아, 아, 맞아. 이 프렌드, 프렌드랑 같이 이제 세컨댕이를 만나기로 한 날이 이 친구가 부처님 오신 내려.
그렇지. 아, 부처님 오신 날.
그래서 Let's go. 예, 그래가지고 이제 같이 그 산에 막 올라가자 그러더라고.
어.
그래서 가가지고 재미난 막 talking하고 막 이렇게 올라가는데 갑자기 있어.
응, 응.
뱀이요. 났어요.
뭐라고?
It's 뱀이요.
어?
It's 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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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뱀. It's my life. 예.
뱀?
아니 밤이요, 밤.
아, 밤.
예.
아, 밤.
밤이 있었습니다.
아, 밤을. 어, 그래.
밤이 있었어요. 예.
아, 이거 가을에 나오는데 이거 이른 밤이네.
예.
그러면 장난을 좀 나라.
예. 아, 그러고 나서 이 친구랑 이제 딱 사찰 딱 올라가니까 거기 이제 쭈님들이 있더라고요. 근데 쭈님들이 내 프렌드 보더니 굉장히 기분이 안 좋으신 것 같더라고요.
그래. 아, 기분 나쁘지, 당연히.
아, 그래가지고 제가 뭔가 좀 해드려야 했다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제가 찌개볶음 뱀 해드렸어요. Let's go, man. Yeah.
찍기, 찍기 뭐?
찌개볶음 뱀.
뭐라고? 아, 제육볶음밥.
제육볶음밥이요. 예. 그걸 해드리려고 제가, 예.
어, 제육볶음밥. 아, 그러면 제육볶음밥 하면 되지. 왜 찌끼볶음밥 하나?
어, 어, 잘하시네요. 예. 아주 멋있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어, 막 얘기하니까 스님들이 무슨 제육볶음밥이냐고 막 저 안 된다고 자기들은 막 쉬어!
그렇지.
쉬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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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어!
뭐라고?
쉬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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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어!
어, 뭐라고?
샤브샤브요. 예.
샤브샤브.
샤브샤브 먹고 싶대요.
아, 샤브샤브를.
그 야채를 숨죽여서 먹고 싶다고.
어.
예.
아, 그래. 그 맨날 생으로 드시니까. 아, 그래.
예, 야채 좋아하시더라고요.
동현아, 너 구석에 안 보여. 앉아, 임마. 너 구석에 임마.
아, 아니요. 그러고 나서 이제 제가 그 셰프셰프집 제가 예약해가지고 그 뱅으로 모셨어요. 근데 약간 자리가 약간 촘촘히 이렇게 다 스님들이 꽉 이렇게 앉아 계셨어요.
아, 그래.
근데 갑자기 뒤늦게 큰 스님이 갑자기 딱 오시더니 뭔가 이건 아니다 싶으니까 작은 스님한테 딱 하더니 나나 그랬어.
어. 아, 큰 스님이. 뭐라고?
<laughs> 나와봐
뭐라고?
나와봐 임마.
아, 나와봐 임마.
자기 상석은 자기 자리라고.
나와봐 임마. 아이고. 아, 주직 선생님 자리는 내 맘대로.
나와봐 임마.
야, 장 선생님 잘못했네 그거는.
그래서 아, 나오시라고요.
장난, 야, 이거 구속시켜. 야, 우선 어디 갔어 이거?
아, 아, 그러고 나서 이제 딱 나오려고 이제 딱 제가 이제 계산을 해야 되니까 이제 거기 버튼이 있더라고요.
아이고.
그래서 이거 딱 누르니까 띵동 이 소리 갑자기 모든 사람들이 저를 딱 쳐다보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약간 이 느낌에 뭔가 랩을 한번 보여줘야겠다 해가지고 제가 거기 많은 사람들 앞에서 제 콜라병에다가 쭈가락 하나 꽂아가지고 제가 어, 거친 프리스타일 랩 하나 보여줬어요.
야, 맘대로 빨리 가 그냥. 빨리 맘대로 해.
Let's go, yeah. Yo, 둔둔 따 두둔 두둔 따 둔둔 따 두둔 두둔 따 나가면서 후쓰고 닦아서 아스먹자. Let's go.
뭐라고요?
나가면서 후쓰고 닦아서 아이스크림 먹자.
뭐라고? 나 까면서 후식으로 예!
나가면서 후쓰고 다 같이 아이스크림 먹자. 예! 예!
예!
어, 아이스크림!
아이스크림
어, 주세요! 어, 주세요, 주세요.
아이스크림, 아이스크림, 아이스크림.
예, 예, 예. 아, 아, 예, 죄송합니다.
나와봐 임마.
어, 아니, 뭐 하시는 거예요?
아이스크림, 아이스크림, 아, 장난해! 이 자식 장난을 치기 뭐 법정이라고 몇 번 얘기했어 이거 뭐 오 오 오 오 야 이거 티 예쁘다 그지?
아, 이거 이거 약간 힙합퍼들 사이에서 굉장히 유행하는 페인팅 티셔츠. 이거 보시면 다 색깔의 의미가 조금씩 있어요. 좀 어, 여기 블루, 이거는 오션.
그래 오션 그래 어, 알았어.
아, 아, 녹색 보시면 여기 포레스트.
아 포레스트 숲 어 그래 알았어.
Yes, good man.
그래 들어가.
요 레드 보시면 꽤 꼬부예요.
뭐라고?
꽤 꼬부예요.
어?
깍두기 국물이야.
깍두기 정말.